주토피아의 여우 닉이 있다면 배텐에는 여우 장폭스가 있죠. 장예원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장예원입니다. 한 주 만에 또 인사를 드리네요.
네, 네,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죠?
네, 지난주는 좀 시간이 빨리 갔던 것 같아요.
그래요?
회식이 많았던 날이어서 지난주 아주 빠르게 지나갔습니다.
그러네요. 이상하게 회식을 장예원 아나운서와 여러 번 했습니다.
네. <laughs>
지난주 월요일도 끝나자마자 한잔하러 갔었고, 예, 그다음에 금요일에는 배텐 공식 회식이 있었고, 또 어제는 우리 철업디 김영철 DJ가 한판 붙자 그래서 제가 지원군으로 장예원 아나운서와 우리 조노자키 작가를 데리고 나갔습니다.
아, 수제비 너무 맛있었어요. 네. 김영철 씨와. 네. 근데 이게 또 좀 일주일에 3번은 지겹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막상 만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.
무슨 기승전결이 뭐죠 그게?
어쨌든 좋았다는 거죠.
문장이? 좋았다는 거예요? 안 좋았다는 거예요?
좋았다는 거예요.
네.
재밌었어요.
그래요. 시끄러웠겠네라고 하신 분 있는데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.
아, 정말
4명 중에 저만 조용히 있었고요.
한 명 정도는, 한두 명 정도는 쉴 법도 한데 정말 이렇게 4명이 다 떠드는 건 듣기만 하셨지만 <laughs>
저는 안 떠들었잖아요. 저는 계속 듣고 있었고. 영철 형님이 계속 성재를 웃겨야 돼. <laughs> 그래서 계속 뭔가 시도해서. 예.
철업디는 정말 1초도 안 쉬고 얘기를 하고 갔죠.
그렇죠. 자, 어쨌든 배텐 전체 회식에 처음 참여해서 다른 요일 게스트들과도 이제 만남을 갖고 했는데,
네. 근데 저는 사실 처음 간 느낌이 아니었어요. 그냥 봄나들이도 같이 갔었고 예전에 제가 고정 DJ 할 때 다 만났던 게스트들이어서 딱 못 만났던 분이 남이춘 그리고 이말년 씨.
핵심적인 멤버들을 못 봤었네요.
너무 잘 맞았어요. 너무 웃겼어요.
마피아 게임을 했는데 이말년 작가한테 거의 MRI 찍혔죠.
저 진짜 너무 팬이 됐어요.
탈탈 털렸어요.
이말년 작가는 진짜 최고예요.
네. 이말년 작가가 마피아 게임에서 저를 유일하게 정말 머리부터 발끝까지 CT를 찍었던 인물인데, 이번에 저랑 윤태진, 그다음에 또 누구였죠?
네. <laughs>
한 3명 정도 CT를 완벽하게 찍었어요.
음료수를 절대 안 먹어. 의심받을까 봐.
진짜로 기침이 계속 나서 먹은 거야. 근데 모든 걸 다 몰아가.
아니.
마피아랑 기침이 난 거야.
아니, 마피아라서 또 거짓말을 했어. 전과 3범. 당신은 범죄자야. 구치소로 끌고 가!
아니 그분은 우리 붐식 PD.
아, 우리 붐식 PD.
그분은 진짜 사람의 마음까지 읽더라고요.
그렇죠?
표정도 읽고
저는 당해본 적 있기 때문에 아주 통쾌했고, 장예원 뇌정지, 멘붕, 그 모습을 아주 크게 즐겼습니다.
최고였어요, 진짜.
네.
<laughs>
자.